너 지금 딴짓 하고 있니? <laughs> 이런 거 밑이 다를 때 어떻게 하라 그래서?
로그 붙여야지.
그렇지. 로그를 붙여야 돼. 어휴, 뭐 범생일세. <laughs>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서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상용 로그를 잡을 겁니다. 알았지? 상용 로그를 잡는다. 그러면 이건 2x 로그 2가 될 것이고 이거는 그냥 2x 마이너스 1이 될 겁니다. 상용 로그 취하면 양쪽에. 김민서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. 이거 계산하면 여기 2x 로그 2고 마이너스 2x고 마이너스 1이지. 왜냐면 x는 전부 다 저쪽, 숫자는 이쪽이니까. 그래서 이거 2 로그 2 마이너스 2 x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근데 이거 여기서 주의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선생님이 이걸 다르게 2의 로그 2 빼기 1 x가 왜 내가 이걸 이렇게 썼니? 이렇게 되는데 이거 얼마야? 이거 얼마야 이거? 이거 음수라고 하는 걸 아셔야 돼요. 이거 왜냐면 로그 2는 0.3010 빼기 1이면 이거 음수란 말이야. 음수. 윤서 음수야 이거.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아 그리고 또 선생이 예전 야 이거 김윤서 이거 뭐라 그랬어? 1 마이너스 로그 2 뭐라 그랬어 이거? 로그 5야. 그니까 선생님이 이거를 해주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양쪽에다 붙여주면 마이너스 2에 1 마이너스 로그 2 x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이게 마이너스 2 로그 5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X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 다음에 이걸로 나눠주니까 여기 x야 이거 여기 x. 그래서 x는 작거나 같다 2 로그 5분의 1 뭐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물론 뭐 이거 이렇게 써도 되고요. 이거 이쪽으로 옮겨가지고 뭐 x는 로그 25분의 1 뭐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. 아무거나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상관은 없습니다. 여기서는 뭐 특별히 x가 범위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아닌 것 같아요.
응?
역시 찝찝한 건
로그 25에 10이래요.
응?
로그 25에 10이래요, 답이.
뭐가 로그 25에 10이야?
저거요.
저 답이요.
어디가?
아, 역시 답답 나의 찝찝함이 범인이다.
아니 왜?
저는 왜 저랬는데?
아 여기 왜 여기 2x 넘겼는데 맞는데 2x 응 2 2
이 기회를 타서 초콜릿.
틀린 줄 알았잖아.
<laughs> 쌤도 모르셨잖아요. <laughs>